목차 어디로 가시냐면 6페이지 보시면 자, 소득세 총설 있어요. 여기서 기본적인 내용 다룰 거고요. 다음 7페이지 위에 가보시면 거주자, 비거주자 내용이 있어요. 이것도 좀 잠깐 볼 거고, 그 다음 이제 신고 납부 절차에 대한 내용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 이제 신고하거나 납부하거나 하는 기한이나 각종 가산세 규정들 이런 것들 살펴볼 겁니다. 자, 그 다음 8페이지 한 장 넘어가 보시면 기장 의무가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개념을 잘 알고 계셔야 소득세 신고하는데 무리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 우리 신고 안내문이 이제 올해는 좀 빨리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난주 저는 이제 개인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지난주 그 금요일쯤, 금요일인가 목요일인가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벌써 카톡이 와서 신고 안내문을 조회하라고 하는 카톡이 이미 와서 제 거는 이미 조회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홈택스에 들어가 봤더니 홈택스에는 안 떠요. 아직 상황이 그래요. 그래서 일부는 뜨고 일부는 홈택스에 조회가 안 되고 하는 상황이 좀 이제 연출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아마 오늘 이제 영업시간 시작했잖아요. 아마 각각 카톡으로 계속 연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 거래처 사장님들이 우리 종합소득세 어떻게 신고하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카톡으로 일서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일서, 뭐 예를 들어 뭐 강서세무서는 안 나오고 구로세무서는 뭐 연락이 오고 이런 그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일정 납세 그 고객들이 아마 하나씩 지금 안내문을 확인을 하고 저 종합소득세 신고해야 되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연락이 오거나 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번 주 중으로 아마 안내문은 다 뜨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안내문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기본적으로 우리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이라는 걸 보고서 이 사람 어떻게 신고해야 되지? 이런 부분들을 판단을 하게끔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신고 안내문이 틀리게 나올 때가 있어요. 틀리게 나올 때가 있어요. 특히 어떤 경우가 있죠? 지급명세서가 나중에 제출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눈물이 나는 거예요. <laughs> 눈물이 나는 거죠. 어떻게 개별적으로 그때 다시 들어가서 신고 안내문에 예를 들어 총수익 금액은, 사업소득 총수익 금액은 예를 들어 1억으로 떴어요. 그런데 작년인가 재작년부터는 지급명세서도 한 번에 다 보여주죠. 그 지급명세서 띄워보면 합쳐보면 금액이 얼마예요? 달라요. 뭐 1억 2천 막 이래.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 여기에 따라서 또 뭐가 달라져요? 뭐가 달라져요? 기장의무 판정 자체가 다 달라지는 거예요. 비성실이 성실이 될 수도 있고, 자기조정이 외부조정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 전년도에 이게 안내문을 볼 때 만약에 작년에 우리 사무실에서 신고를 했어요. 종합소득세 신고를 했어요. 그런데 올해 이제, 신고를 안 하고 올해 이제 우리 사무실에서 소득세 신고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자료는 뭐예요? 전년도 안내문을 가지고 기장의무 판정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작년도 안내문이 잘못 나왔어.
어떻게 해요? 여기서부터 또 틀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간편으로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복식이었다든지 이런 부분들 꼭 체크하셔야 되고, 그걸 갖다가 우리가 안내문만 믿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파트를 잘 공부하셔야 된다. 기장의무 판정과 관련된 내용들 잘 공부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9번, 9번이래. 9페이지 가보신 맨 위에 추계신고 있죠. 추계신고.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자, 그래도 요즘에는 그 추계신고하는 신고대리는 많이 안 들어오죠. 많이 안 들어와요. 뭐 이제 여러 가지 경쟁, 그 이상한 업체들이 막 많이 생겨가지고 추계신고하는 업체들은 이렇게 많이 수임은 안 되는데 그래도 알고 계셔야겠죠. 자, 그 다음 밑에 이제 공동사업. 이것 때문에 죽어요. 공동사업자가 껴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따로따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사업장이 하나 있고, 그 다음 나머지 개별적으로 임대하고 있는 사업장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 공동사업장이 성실이에요. 이런 경우들도 있겠죠. 그럼 공동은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을 해주고, 얘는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 단독사업장은 제출 안 하고, 이런 내용들도 한 번씩 다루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0페이지 가보시면 성실신고 확인제도. 이거 잘 공부해야 되겠죠. 자, 우리 이번 4월까지 신고하는 법인세도 하나 있었죠. 성실신고 확인 대상 법인세. 네, 그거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넘어가서 그다음 밑에 이제 부당행위 계산 부인, 이건 뭐 그냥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다음 밑에 이제 중소기업이 있어요. 중소기업. 자, 중소기업의 범위라든가 우리 법인세 신고서 쓰면서 많이 보셨겠지만 중소기업 기준검토표라는 서식이 있었죠. 자, 그거 여러분들 이제 작성을 하실 때 어떤 구조로 작성을 해야 되는지 난 다 알고 작성했다. 자, 왜요? 알았어요. 그럼 나는 잘 모르고 작성했다. 이건 더 부끄러워. 손들기가. <laughs> 자, 어쨌든 요거 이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냐면, 첫 번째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가장 큰 혜택이 뭐냐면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이라는 제도가 있죠. 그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에 대해서는 이제 중기업의 감면율과 소기업의 감면율, 그다음에 감면 지역 이런 것들이 다 틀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 어떤 식으로 이제 판정을 하는지 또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일단 이제 11페이지 가보시면 사업소득이 있어요. 사실 거의 대부분의 우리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자는 여기에 해당하죠. 사업소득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사업소득 과세 대상이 되는데 이런 것들 쭉 다룰 거고, 특히나 좀 헷갈리는 부분이 어디냐면 쭉쭉 넘어가서 보면은 자, 14페이지 가보시면 부동산 임대업이 있고요. 부동산 임대업이 있고 여기에 어떤 게 있다? 일반 부동산 임대업은 어렵지 않죠. 어떤 게 헷갈려요? 늘 주택임대업. 네, 요거 아주 그냥 한번 이번에도 한번 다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면 어지간한 내용들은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어지간한 내용들은 다 끝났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보면 안내문에 이것 뜨면 골치 아프죠? 금융소득 동그라미 딱 뜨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힘들어지죠. 자료 수집하는 것부터가 일이에요. 자료 수집하는 것부터가 일이다. 자, 도대체 어떻게 받아오라는 거냐 하면 그러니까 홈택스에 잘 들어가셔서 여기 그 금융소득 자료 있잖아요. 그거 따로 이렇게 떼어라 그러면 잘 줘요, 못 줘요? 거의 못 주죠. 네, 그래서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카톡 인증 시킵니다. 그냥 카톡 인증 할 줄 아시죠? 그러면 이제 카톡 인증해서 그냥 바로 받아가지고 저희는 그냥 그렇게 잡아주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어르신들. 아, 어르신들 힘들어요. 어르신들. 네, 어르신들 카톡 인증을 잘 못하세요. 네, 그런 분들이 이제 저희는 소환을 해서 그래서 좀 작업을 해주고 뭐 그렇게 하는데, 이 금융소득과 관련해서도 이제 어떤 방식으로 신고서를 쓰는지 한 번씩 보게 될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15페이지 근로소득과 연금소득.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아마 연말정산을 하면서 열심히 하셨을 거기 때문에 저희가 깊이 있게 다루진 않을 거고, 연금소득과 관련해서는 조금 다룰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특히나 올해 개정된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말씀드리게 있고, 그 다음 기타소득, 요것도 뭐 다룰 수 있는 것들은 좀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6페이지 가보시면 결손금과 이월결손금 있고요. 자, 요것도 설명을 드려야 돼요. 법인세법과 차이가 있는 부분이 좀 있어서 그것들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 소득공제. 소득공제는 좀 시간을 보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마 이게 이틀, 내일쯤 돼야 이 부분을 나갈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그 거의 연말정산하면서 깊이 있게 업무를 잘 하셨을 거기 때문에 아닌가요? 자, 여러분 <laughs> 연말정산할 때 나는 소득공제에 대해서 아주 자신감을, 죄송해요. 눈이 풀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자, 일단 소득공제 할 수 있으면 하고요. 그 다음 이제 할 수 없으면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좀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17페이지 보면 산출세 계산하는 것들을 이렇게 좀 보고, 그 다음 이제 17페이지에 보면 그 세액공제 및 세액 감면의 일반적인 사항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세액공제 감면의 적용 순위라든가 중복 적용 배제하는 내용들, 그 다음 최저한세 이런 것들 좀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어디로 가냐면 18페이지 보면 이제 소득세법상 감면 말고요. 465페이지, 18페이지의 챕터 5에 보면 그 조세특례제한법상 세액공제 감면 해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 그 다음 19페이지에 보면 뭐가 있죠? 아니죠. 유행이 지났잖아요. 고용증대는. 올해는 뭐예요? 통합고용세액공제죠. 아유, 다들 자신감 있게 잘 하셨죠? 혹은 마음이 좀 찝찝하진 않으세요? 내가 잘 한 건지 못한 건지. 그래서 <laughs> 자, 법인세 강의 들을 때 이미 이런 거 통합고용세액공제는 많이 수강을 하셨나요?
자, 왜 다 제 눈을 회피하세요? <laughs> 자, 회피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이것도 다룰 수 있으면 최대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교재 좀 그 소득세 이 종합소득세 그 교재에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은 그 법인, 이 동일한 저자의 법인세 교재에는 이 통합고용세액공제와 관련된 사례가 이렇게 좀 깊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요 종합소득세 신고 책자에는 그렇게 깊게 들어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다룰 수 있는 내용만 여기서 최대한 한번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농특세 있고 뭐 이런 것들, 지방소득세 이렇게 있는데 요건 뭐 이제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 아니니까 한 번씩 언급하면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이제 어디로 들어가냐면 21페이지 보면 개정세법 있어요. 초심자분들은 이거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서 들으시면 되고, 경력자분들께서는 아, 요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었구나 하고 참고를 먼저 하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교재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첫 번째 23년도에 개정돼서 이미 시행 중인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게 있냐면 24년도에 개정됐는데 소급해서 적용한 23년도 귀속분 소득세 신고서에 소급해서 적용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고요. 다음 또 어떤 게 있냐면 24년도, 즉 이제 벌써 5월이잖아요. 24년은 벌써 시작이 됐죠. 24년부터 적용되고 있는 개정세법에 대한 내용들도 담겨 있어요. 그래서 잠깐 좀 살펴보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1번 보시면 주택임대소득 과세에 대한 고가주택 기준에 대한 인상. 자, 그래서 우리 1세대 1주택자에 대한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과세하지 않는데, 비과세하는데, 그 기준시가가 이제 올해부터 23년도부터는 12억을 초과하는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는 이제 과세하게끔 되어 있다. 근데 이제 22년까지는 기준시가가 얼마였냐면 9억 초과하는 주택에 대해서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 과세가 됐는데 23년도부터는 12억이 됐기 때문에 22년도에는 주택임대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냈던 사람이 23년도에는 안 낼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제 2번 보시면 소득세 과세표준 구간 및 근로소득세액공제 조정이 됐어요. 자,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건 뭐냐면 과표 구간이 바뀌었습니다. 최저세율 6% 세율을 적용받는 구간이 1200에서 1400으로 올라갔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15% 구간을 적용받는, 요율을 적용받는 구간이 이제 4600에서 5000으로 상향되었다. 그래서 좀 아무래도 좀 저율 구간에 걸리는 개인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니, 사업자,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예년보다는 동일한 소득이라면 조금 더 낮은 세금을 부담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근로소득세액공제 한도 축소된 거는 좀 확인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넘어가서 22페이지에 식대비과세 한도 확대, 이건 뭐 다 알고 계신 내용일 것 같고, 자, 그 다음 자녀세액공제 대상 연령이 조정됐어요. 만 7세에서 만 8세로 24년도부터는 조정이 됐다. 자, 그 다음 연금계좌 세액공제 알고 계시죠? 연금계좌 세액공제. 저도 이제 그 거래처들한테 최대한 이거 가입하라고 많이 유도를 하는 편인데, 자, 보면 이제 첫 번째, 기존에는 이제 연령별, 그 다음에 소득 구간별로 좀 이렇게 납입 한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달랐었는데 23년도부터는 다 통일했어요. 그래서 소득 구간 관계없이 연금 계좌 같은 경우는 600만 원 한도, 퇴직연금 IRP까지 합치면 900만 원을 한도로 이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게끔 해줬고, 자, 그다음 특이한 게 뭐냐면, 자, 기존의 사적연금 소득 같은 경우에는 연금소득 1200만 원 이하인 경우에 뭘 할 수 있었냐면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었어요. 분리과세 선택할 수 있었는데 이제 23년도부터는 3년도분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1200만 원 초과 시에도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게끔 바뀌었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이거 되게 유리해요. 이제 좀 고령화 사회에 들어오다 보니까 은근히 사적연금 소득 받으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 꽤 많아요. 자, 근데 이게 참 가진 사람이 더 많이 번다고. 자, 부동산 임대업을 하고 상가 꼬마 빌딩 같은 거 가지고 있으면서 부동산 임대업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소득률이 높다 낮다? 아, 잘 모르세요? 자, 높죠. 기본적으로 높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 사람들 평소에 돈 벌어가지고 뭐 했다? 연금, 현금 다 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지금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되고 있다? 다 연금 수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기 무조건 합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세금이 폭증하죠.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안내문만 가지고는 우리가 이걸 판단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세금을 계산을 할 때, 자, 이렇게 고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좀 유리하다? 분리해서, 분리과세에서 그냥 신고해준, 이 분리과세 한다는 얘기는 좀 신고서에 반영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연금소득은. 이해하시겠죠? 그냥 거기서 그냥 선택해서 그냥 끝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23페이지 가보시면, 자, 우리 인적용역 업종의 수익금액 조정. 여기서 말하는 인적용역 업종이 어떤 거죠? 업종 코드 94 코드로 끝나는 애들이죠. 940909, 940901, 940906 이런 코드들. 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 경비율 적용 대상 수익금액 기준이 기존 2400에서 얼마로 상향됐다? 3600으로 상향이 됐다. 자, 상향이 됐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주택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소득공제 한도 상향 이건 참고하시면 되겠고, 월세 세액공제율 상향된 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넘어가서 24페이지로 가보시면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지원 강화, 이것도 그냥 공제율이 바뀌었구나 이렇게 그냥 읽어보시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건 뭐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는 우리가 프로그램에다가 잘 입력만 하면 잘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잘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만 잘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24페이지에 맨 밑에 보시면 통합고용세액공제가 이제 신설이 됐죠. 신설이 됐어요. 자, 신설이 됐다.
자, 그래서 이제 24년도까지는 고용증대 세액공제와 사회보험료 세액공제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통합고용세액공제를 선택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적용을 받을 수 있더라. 그래서 제가 내일 이제 끝날 때쯤 아마 이 내용을 강의하지 않을까 싶은데, 통합고용세액공제나 통합고용세액공제를 선택하거나 고용증대세액공제를 선택할 때, 그 다음 그 둘 간의 그 인원수를 적용하는 데 있어서 2차 연도, 3차 연도 공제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한번 모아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25페이지 가보시면 23년 소급 적용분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 이거 어떤 거냐면 24년도에 개정이 됐는데 23년도 소득세 신고서에 소급해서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에 보면 자녀세액공제 대상 확대라고 되어 있어요. 자, 손자녀를 기본공제 대상자에 추가하는 게 아니라 뭐다? 이게 좀 오타예요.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라 기본공제 X하고 자녀세액공제 대상자에 추가, 즉 기본을 지우고 자녀세액이라고 고치시는 게 맞죠. 자, 그래서 24년 1월 1일 이후 신고하거나 연말정산하는 분부터 적용하기 때문에 이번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에도 손자녀에 대한 자녀세액공제 꼭 파악을 하셔서 반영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이제 기업 업무 추진비에 대한 추가 한도 신설이 됐어요. 전통시장에서 지출한 기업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 한도액의 10%를 추가 한도로 적용한다. 이제 그러니까 접대 행위를 할 때 그 전통시장에 가서 막걸리와 이렇게 파전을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먹게 되면 추가로 이제 <laughs> 접대비 한도를 인정해주겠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26페이지 맨 위에 보시면 3번 근로소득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를 위한 평균임금 계산 방법 개선, 이거 적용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고용증대 세액공제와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그 다음 통합고용세액공제는 다 알고 계신데 이 근로소득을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 자, 요 교재에도 안 실어져 있죠. 되게 어려운 내용인데 어떤 거냐면 얘는요, 자, 이런 거예요. 평균 임금이 증가하면 세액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고용증대 세액공제나 통합고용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고용하고 있는 인원수가 증가해야 세액공제 대상인데 얘는 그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임금 자체가 증가를 해야 세액공제 대상이 되는 이제 내용이다. 자, 그런데 보면 대략 어떤 개념이냐면, 자, 보면 이제 평균 임금이 예를 들어 근데 이제 직원이 이렇게 여기 한 분, 요렇게 한 분 이렇게 두 명 있어요. 자, 그런데 두 명 있는데 이분이 그만두고 예를 들어 이분이 채용이 됐어요. 이래서 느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좀 금액을 산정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기본적으로 평균 임금이 증가해야 돼요. 평균 임금, 평균 임금. 평균 임금이 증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거 분필이 짧네요. 네.
평균 임금이 증가하려면 임금 합계에다가 합계를 뭘로 나눈다? 상시 근로자 수로 나누는 거예요. 상시 근로자 수로 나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요 상시 근로자 수는 고용증대세액공제나 통합고용세액공제 계산할 때랑 똑같이 상시 근로자 수를 계산하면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23년도 7월 1일에 입사를 했어요. 자, 그럼 얘는 한 명으로 세는 거예요? 0.5명으로 세는 거예요? 0.5명으로 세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분모가 지금 0.5명으로 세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평균 임금은 어떤 규정이 있냐면 이걸 연환산한다는 규정이 있어요. 웃기죠? 즉 7월부터 12월까지 급여가 예를 들어 3천이에요. 그 연환산하면 얼마를 입력해야 된다? 6천을 입력해야 된다. 그럼 나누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1억 2천이 되죠. 와우, 기가 막히지 않나요? 자, 논리적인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기 때문에 이게 연환산 문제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연환산하지 않는다라는 규정이 지금 개정세법에 올라와서 지금 현재 시행하고 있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읽어보면, 자, 평균임금 계산 시 해당 과세 연도의 근로제공기간이 1년 미만인 상시 근로자의 근로소득 금액을 연간 금액으로 환산하지 않는다. 그럼 아까 얼마로 넣어주겠다? 3천짜리면 그냥 3천 넣어주겠다 이 얘기예요. 이해하시겠죠? 여기에 그냥 이 상시 근로자 수에 대한 규정에 따른 그 근로자 수를 입력만 해주면 어차피 연환산되는 급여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갖다 연환산한 금액을 여기다가 입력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4번 통합고용세액공제를 위한 상시근로자 수 계산에 대한 적용 특례가 있어요. 자, 일단 읽어볼게요. 자, 육아휴직 복귀자에 대한 통합고용세액공제 추가공제 적용 요건 판정 시 출산 전후 휴가를 사용 중인 상시근로자를 대체하는 상시근로자가 있는 경우에는, 자, 해당 출산 전후 휴가를 사용 중인 상시근로자를 제외하고 계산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도대체 어떤 이런 외계어 같은 말이 다 있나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자, 여러분, 우리 이런 사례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흔하게 볼 수 있는 사례예요. 사무실에서. 갑자기 사무실에 있던 직원이 이제 출산을 했어요. 출산을 하고 출산 이제 휴가를 갔어요. 그랬더니 회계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요. 이분이 담당하고 있던 거래처가 40, 한 50개 된다 이렇게 가정을 할게요. 갑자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쭉 들어서 어떻게 해요? 나누죠.
어때요? 딱 나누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마음속에 두 글자가 생각이 나지 않아요? 퇴사. <laughs> 아니에요? <laughs> 자, 나 못해 하면서 막 힘들어 못해 막 아닌가요? 기쁜 마음으로. <laughs> 자, 그래서 이제 협상지가 두 개가 있죠. 급여를 더 주세요라든가 혹은 이제 어떤 게 있을 수 있죠? 다른 대체 인원을 뽑아달라고 하든가. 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A가 출산휴가를 간 거예요. 그랬더니 B를 뽑은 거예요. B를. 이 B가 누구다? 대체 인원인 거죠. 대체 인원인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우리 상시근로자 수를 산정할 때 있어서 어떤 요건이 있냐면 연금보험이나 건강보험료를 가입할 것이라는 규정이 하나 있어요. 거기에 가입을 해 놓으면 뭐가 되는 거다? 상시근로자 수에 포함이 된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자, 그렇게 해놨더니 지금 어떤 문제가 된다? 갑자기 둘이 된단 말이에요. 둘이 된단 말이에요. 상시근로자 수에는 여긴 두 명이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추가공제, 육아휴직 복귀자에 대한 추가공제 적용 요건 판단할 때에는 어떤 요건이 있냐면 상시근로자 수가 감소하면 추가공제를 못 받아요. 즉 상시근로자 수가 감소하면 추가공제를 받을 수가 없는데 지금 얘가 건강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물론 건보료는 나중에 갔다 오면 한 번에 내지만 어쨌든 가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나 가입이 되어 있는 상황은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해서는 상시근로자수로 판단하게 되면 이게 좀 과다하게 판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다? 이 추가 공제를 할 때에는 얘를 제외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즉 이거 지금 초심자분들은 이해 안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경력자분들만 이해하세요. 근데 여기 산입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건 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추가 공제고 기본 공제는 둘 다 세는 카운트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기본 공제, 즉 통합고용세액공제 뭐 1,450만 원, 850만 원 공제받는 기본 공제에 대해서는 얘도 산입 상시근로자 수에 산입을 해주고 얘도 상시근로자 수에 산입을 해주는 것인데 추가 공제를 판단함에 있어서 상시근로자 수를 판단할 때에는 얘는 빼고 얘는 넣어주는 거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래서 잠깐 어디로 가냐면 552페이지 잠깐만 가볼게요.
자, 551페이지 가보시면 550페이지 가볼게요. 자, 이거 서식 많이 보셨죠? 자, 다들 반응이 없으세요? <laughs> 서식을 안 보셨나봐요, 이거. 자, 통합고용세액공제, 공제세액 계산서라 그래가지고 이제 동그라미 3번 보면 상시근로자 현황이라는 게 있죠. 이거 뭐 판정하는 거죠? 기본 공제를 판정하는 거예요. 기본 공제 판정하는 서식이에요. 자, 여기에는 지금 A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552페이지 가보시면 동그라미 5번에 추가공제, 공제세액 계산 내용이라 그래가지고, 자, 가에 보면 세제지원 요건이 있죠. 그 밑에 뭐가 있죠? 해당 과세연도 상시근로자 수와 직전 과세연도 상시근로자 수가 있잖아요. 여기에는 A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해하시겠죠? 자, 이제 다시 한번 앞으로 돌아와서 읽어볼게요. 규정을. 자, 육아휴직 복귀자에 대한 통합고용세액공제 추가공제 적용 요건 판정 시 출산 전후 휴가를 사용 중인 상시 근로자에 대해를 대체하는 상시 근로자가 있는 경우 해당 출산 전후 휴가를 사용 중인 상시 근로자를 제외하고 계산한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24년 개정세법은 이제 본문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씩 보면서 해당하는 것들 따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제 소득세 총설이 있는데 요거는 좀 이르지만 잠깐 쉬었다가 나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